여기는 샌프란시스코 공항입니다. 어, 멕시코 칸쿤으로 가족여행을 가고 있습니다.
난 먼저 불렀어.
음. 그래서 hot chocolate.
뭐 컵도 어떻게?
구나.
오,
아우야, finally.
어때요, 기분이?
힘드네요. 그냥 피치커피 갈 걸.
여기는 샌프란시스코 공항 안쪽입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근원지입니다.
<laughs> 이쪽이다.
이 아센 십삼 층이야?
어.
엄마 여기, 아빠 여기 뭐야? 여기 gold랑 silver야?
두 시간 기다린 다음에 하나? 세 시간?
끊는다고 난리 났네.
저 비즈니스 클래스 가능해서 너무 못 자겠다.
석준아, 힘들었지?
나 두 시간 아니면 한 시간 더.
Train has arrived at Terminal C.
텍사스 비비큐 한번 먹을까요?
예.
<laughs> 숙준이가 한번 이상하게 쳐다봤어. <laughs> 숙준아!
이제 표정이 봐.
라운지 어때?
저번에 일월 달에도 아시아나 라운지 썼었고.
Hello.
인사해야지. 저 아일랜드, 아일랜드 저기 있어.
어.
자, 착륙하기 직전입니다.
큰 도착.
엄마, 가는 도착.
멕시코도 와보는구나.
엄마 이 뭐야? 이거 H J가
우리의 짐은 어디 있을까? 육 번.
그럼 코스트코 찾아봐, 코스트코.
아, 더워.
아, hello. 저희가 드디어 멕시코 칸쿤에 도착했습니다. 어때요?
좋아, 근데 엄청 더워요.
덥지? 여기가 지금 멕시코 칸쿤입니다. 야, 의진이야, 칸쿤 호텔에 왔네.
고마워. <laughs>
그 다음에 뭐야? 이런 걸 맨날 맨날 먹는 거야, 이거?
응.
이게 배부를 때까지 계속 가져와. 와, 야, 야, 이거!
우린 이런 거 필요 없는. <laughs>
야, 진짜. 여기는 아빠는, 아, 우리 여기다 내리자, 여기. 어머, 어머! 뭐야? 대박!
예.
역시 이렇게 먹는 거야?
둘, 셋. 모히또.
뭐 있죠?
모히또.
좋구만. Caribbean이구만.
I'll go back and get it.
Excuse me.
의진이 양, 여기가 어디야?
Cancun. 여기도 나온 것 같은데?
아, 여기는 멕시코 캔쿤의 하드락 호텔 앞에 beach입니다. 보시죠. 이야. 샤키라.
샤키라가 있었던 거야?
그런가 봐.
서울에서 우리 아홉 시간에 맛있는 거 먹어.
멕시코 칸쿤의 하드락 호텔입니다. 자, 어때요?
좋아요. <laughs>
<laughs>
여기 이름은 젠.
예, thank you. 와, 우와. <laughs>
Todos digan fuego. Everybody, todos digan.
음, 맛있어요.
어때? 아, 맛있습니다. 따봉.
Double, double, right. One, two, one, two. Choreo, back, pump up. One, two, and knee, got it. One, two, two, one, two, three. And turn around. There we go. Back, pump up. All right.